저는 법원 행정처장님 답변이 좀 실망스럽고요.
예. 예.
그리고 다 법률가들 아닙니까? 법원 행정처장 내지는 대법원에서 회의를 했다고 그러고 또 법무부 장관도 법률가 아닙니까?
예.
특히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입국 닫고 한마디도 안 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. 분노합니다. 왜냐하면 계엄 포고문 1호가 국회와 지방의회 등 일체 정치활동을 금한다라고 포고령 1호가 돼 있으면 법률가들께서는 무슨 얘기냐? 헌법 77조를 봐라. 3항에 뭐라고 돼 있냐? 정부나 법원의 권한에 대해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다지 국회에 대해서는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없어요. 또 뭐라고까지 돼 있냐면 폐회 중에 비상계엄을 하면 대통령이 집회를 국회를 열라고 요구하게 돼 있어요. 폐회 중에 비상계엄을 하더라도. 그럼 국회가 열려 있지 않습니까? 그럼 국회의원들이 <clears throat> 이 비상계엄을 해제할지 말지 당연히 해제한다고 의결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은 <clears throat> 헌법 77조 <clears throat> 3항 위반이라고 대법원에서 왜 먼저 말을 못합니까? 헌법재판소에서 왜 말을 못합니까? 이 비상계엄은 헌법을 위반했다고 입 꾹 닫고 눈치 봤습니까? 다행히 시민들이 계엄군 몸으로 막아서고 국회의원들이 긴급하게 담 뛰어넘고 우원식 국회의장도 담을 뛰어넘었고 이재명 대표도 담을 뛰어넘었고 박찬대 원내대표는 담을 뛰어넘다가 얼굴부터 떨어져가지고 부상까지 당했어요. 대법원에서 헌법재판소에서 이 포고령 1항은 명백히 헌법 77조 3항 위반이다 한마디만 해줬어도 그 불안감이 덜했을 거 아니에요. 제때 말하지 않고 지금 와가지고 변명적으로 얘기하고 그러지 마세요. 정말 열받습니다.
포고령 1호 선포됐을 때부터 위법하다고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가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우리 국회의원들도 금방 알았어요, 이거.
국회가 만약에 계엄령 해제 의결 못했으면 어떡합니까?
장경태 의원님, 잠깐만요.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당시에 비겁했다. 솔직하지 못했다. 겁났다. 용기가 없었다. 차라리 이렇게 자기 양심 고백들 하시기 바랍니다.